그래서 스터디 연기를 안 할 건 아니야, 그지? 해야 돼. 해야 되는데, 연기 자체를 문제를 먼저 뿌려주는 것도 해봤고, 실무 위주로도 해봤고, 이론 법규는 격주 타는 것까지 해봤어요. 근데 별 실효성이 없었다. 근데 어쨌든 예전에 문제가 있었던 걸 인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대로 끌고 갈 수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대안이 있어야 되겠지? 고민해 본 거를 얘기를 해보세요. 어떤 대안이 있는지.
일단 이제 총론과 각론으로 좀 얘기를 해볼게. 총론으로 보면, <laughs> 전체적으로 보면,
야, 얘 늘어질 것 같은데.
네.
총론으로 보면 일단 그거야. <clears throat> 주말 스터디는 학원에 기존에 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스터디.
응, 그거 했던 거고, 그것만 가는 게 아니라, 물론 선택사항이긴 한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에 실입업을 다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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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근데 그거는 이제 스터디, 개별 스터디 개념인데, 약간 이제 우리가 매니저를 데리고 놓고, 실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00점을 쭉 다 풀어. 근데 같은 문제 푸는 게 아니야. 시험을 봐. 등급으로, 세 등급으로 나눠.
그럼 문제풀이 이렇게 있는 건가요? 그 매 주차별로?
문제, 세 등급 나눠서 각 반별로 가고, 끝나고 나면 이제 이론 법규는 격일로 그 다음 주에 시험에서 나올 내용들을 의의를 암기시키고, 뭐, 문학 판검사를 암기시키는, 그거를 이제 암기효라는 게 아니라 암기시켜서 보내는 거야.
네. 네네. 네. 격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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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바로 주말 스터디 연동되는 그런 걸 이제 고민해 본 거지.
네. 네. 네.
음, 음.
그게 이제 전체적인 왁구고, 그럼 각론은 디테일.
각론으로 따지면 일단 디테일로 가면 일단 월요일은 그 전주에 시험 봤던 토요일에 하던 월요일은 실입법을 시험을 다시 봐.
월요일. 네, 월요일은. 그러니까 문제 풀어서 시험을 보고 강평을 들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복귀식으로 시험을 본다.
다시 써. 왜 다시 써. 그래서 쓴 거를 매니저들한테 다시 확인을 받고 이게 어떻게 쓰면 좋냐, 나빠진 건 뭐냐 이렇게 해서 피드백을 받는 거지.
월요일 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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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매니저들이 한 4명 될 거야.
4명 정도? 네.
그리고 실무는
네. 네.
top class를 11명?
네. Top class가 뭐죠?
가장 잘하는 애들.
예.
걔들은 아예 나가도록, 쭉쭉 뻗어 나가도록 별도로 이제 문제를 줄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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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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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줄 거고, 그건 top class는 3주마다 계속 시험을 봐서 바꿔.
네. 네.
프로듀스 101처럼.
아, 우열반제도군요. 아,
거기에 들어오려고 노력해야 돼.
예.
거기에서 주는 문제들은 약간 좀 최근에 스터디 문제들 위주로 가고, 뭐, 좀 바로바로 이제 실력을 바로바로 향상 달릴 수 있는 걸 주는 거고, 중간에 클래스들은 진도를 맞춰오되 중급 정도를 가지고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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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급이 그 실무 중급 문제 말씀하신, 네, 네, 네,
중급 정도 문제를 가지고 또는 이제 다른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이제 가고 그 아래 단계는 좀 많이 따라오기 힘든 애들은 최소한 따라오려면 이 정도는 풀어야 된다는 걸 제시해 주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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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건 이제 화수목금을 계속 풀어와.
음, 음,
그 다음에 이론 법규는 화목 수금이냐?
네.
그래서 이틀씩 가.
그 월요일은 실무 이론 법규를 다 하는 건가요?
그치.
그 저기 토요일 날 시험 본 거를?
시험을 다 본 거 보고.
네.
근데 이제 이론 법규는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 주에 관련된 암기사항을 먼저 줘.
이런 논점 애들이다?
와서 암기하라고 해.
아, 암기를?
암기 한 10, 20분 줘.
네. 아, 시간을?
빼서. 빼서.
어, 어, 어,
뺏은 다음에 가로 띄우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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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한 걸 다시 줘서 채워넣기를 해. 다시 빼서. 그러면 전체로 다시 외워가지고 다 써봐. 그래서 그런 3단계로 해서 한 세네 세트를 하고 가는 거야.
어. 그래도 못하는 애들이 나오면 어떡하죠, 그거는?
그러면 뭐 네가 때려 와서 때려야지.
아, 예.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암기를 시키도록 만들어서 가고 또 그날 그날 궁금한 사항들은 또 매니저들한테 이야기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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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게 되게 힘들어, 사실은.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고 노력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아침에 한 번씩은 또 팀장들이 와서 분위기 또 잡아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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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좀 정말 쉬운 건 아니야. 되게 이상적인 거야, 프로그램 자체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조금 걱정이 됐던 부분은 그 첫 번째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이게 사실 부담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 시간 자체가 그러니까 본인이 좀 정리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라고.
음,
근데 이게 정규 커리로 타면 본인들이 이걸 계속 어떤 쳇바퀴 돌듯이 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말하면 일종의 스파르타 학원?
그렇지. 음, 음,
약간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음, 음,
그래서 실무에서 클래스를 세 개로 나눈 거야.
음,
사실 top class 애들은 그냥 자기 나름대로 가고 시험을 봐도 혼자 따라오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
음, 음, 음.
음.
자기 주도가 된다?
그리고 이제 중간 애들은 그냥 따라와야 되고. 그러니까 거의
음, 음,
실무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고 봐. 근데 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 물론 이론 법규도 애들마다 다 자기가 하는 공부방이 다르겠지.
음, 음, 음,
그런데 그 전제는 어차피 애들이 다 못 외웠다는 전제야.
음,
잘하는 애나 못하는 애나 암기는 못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같이 암기하고 대신 빨리 암기하면 집에 가면 되잖아.
음, 음.
어, 어,
아, 아,
아,
어, 어,
똑같은 프로그램을
아,
어, 어,
타되 열심히 하면,
집에 가면 돼? <laughs>
어, 집에 가면 돼. <laughs>
아, 아,
아.
빨리 암기하고 집에 가면 되지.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생각하는 건 그럼 차라리 그걸 오전에 해줘서
어.
음.
왜냐면 친구들이 지금 다 저녁에 또 강의가 계속 이어지니까.
아, 그러니까 8시 반에, 8시 반에 시작해서, 12시 반까지 그냥 풀이야.
아침? 음.
쫙.
근데 그 이전에 예, 연기 스터디를 하면은 그거를 이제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아니, 선택사항이야.
아, 이건 선택이다. 어, 어, 음,
선택사항인데, 그런데 이게 사실상 엄청 비용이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비용 측면에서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거 비용 부담을 강사들이 져줘야 돼.
음, 음, 그럼 전 안 할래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뭐야? 어떤 비용? 정신적인 비용? 야, 나 정신은 마음대로 줄 수 있어.
이게 원래 우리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고 뭐 이런 것도 다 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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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쨌든 이제 좀 뭐 연기, 최소한 연기라도 그러니까 그런 들어가는 비용들을 강사들하고 학원이 좀 많이 부담하고, 물론 이 참여하는 사람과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은 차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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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회당 한 2,000원 꼴? 그러니까 뭐 한 10만 원 더 내면, 10만 원 좀 안 되고 내면 실비 내는 거잖아.
음, 음, 음,
복사비도 있고 하는 거니까. 그 정도만 부담하게끔만 하고, 가격 차별을 둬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예, 네.
또 뭐 스텝에 대한 비용이 있을 거고.
상황이지. 스텝이 엄청 많이 들어가지.
음,
스텝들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
근데 또 하나는 내가 좀 걱정되는, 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에서 나는 뭐 걱정되는 부분도 얘기를 해야 되니까 생각해보면 사실은 법규가 제일 걸려.
음, 네. 법규가,
음,
왜냐하면 이론은 사실은 읽으면 한국말이기 때문에 외우라 그러면
음, 음, 음,
음,
뭐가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외울 수가 있는데 법규는 사실 한글 같지가 않잖아.
음, 음,
한국말 같지가 않잖아. 약간.
음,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체계가 어느 정도 잡혀있는 상태에서 막 그거를 때려서 암기해라 이러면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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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지금 상황에서 수험생들이 실무 다음으로 고민하고 있는 건 사실 법규일 거거든.
음. 근데 법규는 어차피 막 되게 고난도의 문제는 안 낼 거 아니야.
음,
그러면 토요일 날 시험 낼 문제에 관련된 논점 세트를 그냥 외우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생각에 적어도 스태프분들이 그런 기초 부분을 좀 다져줄 수 있는 것도 좀 그러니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어. 그렇지.
그게.
그러니까 좀 다년차가 들어와야 되지, 최소한.
그러니까 나는 법규가 그걸 하려면 전제가 되는 건 그거를 피드백을 바로 해줄 수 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설명이 되는 스태프들, 그러니까 이런 정도가 있어야지 그거는 효용을 발휘한다 생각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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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그래서 비용이 좀 많이 드는 거야. 그런 애들을 4명 정도 해서 가야 되니까.
음, 음.
어.
그럼 나 연기만 하는 걸로 하지. 그러면 <laughs> 난 좀 쉬었다가 일기 들어오든가 하게.
어?
스텝 할래?
<laughs>
우리가 스텝을 하자라는 거야?
One step, two step 하자.
어.
그러니까 2년차들이 내가 최고의 답안을 쓰기 위해서 내 스스로 서브를 한다. 이건 불가능하잖아.
서브 만들다 끝나지?
서브는 서브를 낳고 서브는 또 서브를 낳고.
그치. 마음은 좋아. 뿌듯한데 하나 만들어 놓으면 안 보지.
만든 상태에서 깨끗하지.
안 보죠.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어는 게 힘든데 지금 어쨌든 그거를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면서 하겠다는 거니까 뭐 취지는 좋은데
음, 음, 음.
하여튼 뭐 그래서 요거 이제 네이밍을 독종이라고 하는 거야.
독종?
어. 독하게 하자고, 독하게.
뭐야? 아, 독하게?
어.
감전에 독전에 막 갖다 붙이는구나 우리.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연기 때 좀 독하게 좀 해놓으면, 그러니까 승현이도 항상 그렇잖아.
음, 음, 음,
일기 들어가기 전에 좀 빡세게 해놔야.
음,
간극이 좀 메꿔지지.
어, 음, 그래야 되니까.
우리 문제 수준도 그렇고 사실은.
근데 하여튼 뭐 이거는 수험생, 내가 수험생이라면, 내가 2년차라면 뭐 동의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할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뭐 사실 강사들이 비용 부담을 다 지고 거의 지고 가는 거야 되니까.
그, 예. 그럼 어떻게 돈을 내야 되나요? <laughs> 강사님?
아니 이제 그건 거지.
어?
이제 연기 스터디 그 학원 강사료에서 많이 차감이 되겠지.
어, 예.
그럼 우리 마이너스 텐데?
<laughs> 거의 못 가져갈 거야 아마.
어.
근데 이상적이긴 하지만 존나 힘들 거야. 그 자체가 지금
그렇지.
따라오는 사람들도 힘들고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힘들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세부적인 커리큘럼을 하나하나 조정을 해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매니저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팀장들, 강사들이 다 고민해가지고 이런 걸로 가자고 매주 고민하고 그 전에 계속 다 이 새로운 커리를 다시 만드는 건 마찬가지야.
예. 음, 음, 음. 정착시키기가 되게 힘들어요. 새로운 것들은.
그지?
음,
그리고 이게 뭐 학원에서도 되게 뭐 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부분이고, 그래서 뭐 실제로 인원이 많이 투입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 가외 내지는 개별 스터디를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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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합친 건데 뭐.
제도권 끌어 들어오면서 학원에서는 그냥 복사비만 받는 이런 걸로 가니까 이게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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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길게는 절대 못해 어쨌든.
음,
근데 최소한 연기 때 한번 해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한 거지 뭐.
음, 음,
그러니까 딱 연기 때가 제일 적절한 시기긴 하지. 그러니까
음,
우리 매니저 뽑는 것도 신중해야 되고 사실
그거는 뭐 있나요? 기준이? 뭐 이렇게.
매니저?
음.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거 아니야?
힘들어.
매니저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매니저 그런 건 아니야.
그럼 뭐, 못할 것 같은데, 이거는.
어?
<laughs>
아니 그래도 다년차들 위주로 가야 되겠지.
예. 네, 음,
평가사들이 하기는 어렵고 대신에 이제 좀 가끔씩 와서 점심 한 번씩 먹고 그래야지.
그치. 설명력이 되는 것도 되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굳이 안 받아도 되는 질문들도 있어 사실은.
음,
근데
그리고 이제 6월 말에 시험 보면 다년차들은 max 정점을
네.
그치.
찍어 놓고
제일 좋을 때 우리보다 실력이 더 좋을 때지 어떻게 보면.
음, 음, 음,
그런 거니까 또 수험생이 보는 관점도 다르니까.
네. 음,
사실 강의를 오래 하다 보니까 그건 있어.
음,
내가 기본적인 부분에 너무 멀어져 있는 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너무 당연한 건데.
그치.
예.
그거를,
그 강사의 개인적인 욕심이 커진다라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현업의 쟁점이 다른 건 아닌데, 그거를 꼭 가져오려는 그런 욕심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 중간 계층이 좀 없는 것도 사실이지, 사실은.
그러니까, 맞아. 그럴 수 있어요, 그건. 맞아.
어쨌든 우리가 월화수 평일에 이렇게 아침에 하는 것 자체가 주말에 와서 뭐라도 쓰자는 얘기야.
음, 음, 음,
뭐라도 써야 스터디 와서 피드백을 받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안 하는 건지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안 하면 와서 아무것도 못 쓰잖아.
음, 음.
아니면 연기 커리를 못 하잖아. 참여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근데 나아가면 일기를 못해.
그렇지.
그러니까 그 연기를 또 빠져버리면 1기 들어오기도 힘들어.
음, 음.
아, 이런 애들 있잖아, 왜. 아니, 1기, 2기까지는 정리하고요. 3기부터 갈래요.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어차피 정리는 안 돼.
어차피 정리
어차피
어차피 가.
안 돼.
그 시간, 힘든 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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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써지는 시간, 이걸 견디고 해야지만 그게 되는 거거든.
그 뭐 완성시켜가지고 3기 중반부터 4기까지만 깔끔하게 잘 쓰면 시험장 들어가서 합격할 수 있다. 물론 그런 사람 있을 수 있는데 전체적인 확률로 봤을 때는 먼저 시작을 하는 사람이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이게.
특별한 스킬이 막 필요한 공부가 아니야, 사실.
그렇지. 우직한 공부지. 이거는.
이거는.
아니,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되게 어려운 게, 그러니까 공부를 잘할 수는 있는데, 이게 2차가 아웃풋을 해야 되는데, 아웃풋을 하는 방법을 대부분 모르거든.
음. 네. 네.
우리가 항상 그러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는 것과 쓰는 건 다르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쓰는 것을 어쨌든 뭐 실무로 출발했지만 매일 이렇게 암기를 하는 걸 가지고 암기사항이 결국은 암기한 걸 써내는 연습이잖아.
맞아요. 음. 그치? 음, 음, 음.
그걸 하기 위한 단계니까.
사실 답안에서 현출을 못하는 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 그게.
음,
이해한 대로 현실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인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내가 글로 옮기면 남들 독자가 읽었을 때 내가 정확한 그치, 왜곡이 되지.
내 그렇죠.
그래서 많이 써보고 많이 암기하고.
그게 중요해. 우리 시험.
그래.
이론 법규는 특히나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지.
네. 이름이 뭐라고?
야,
그게?
독종?
독종?
독종. 근데 다음에는 실제로, 아니, 왜냐면 이게 진짜
응, 알았어. 응,
아,
피드백이 중요하거든.
응.
아, 그치.
그러니까 다음에는 애들을 몇 명 이렇게 뒤통수만 <laughs> 보이게끔 해가지고
게스트? 게스트?
애들이 뭐야? 패널.
패널? 그렇지.
패널, 그치, 패널.
패널을 좀 모아서 실제로 자기네들이 몇 주 해봤더니 이게 너무 힘들더라.
어,
이러면은
아, 현장의 소리를 좀 들어보자.
그렇죠. 나는 그게 좀 필요하지 않느냐?
공개적으로. 어,
근데
패널 신청을 해라.
어, 좋네요.
패널 신청을 좀 받아서.
좋네요. 예.
패널 신청? <laughs> 야, 패널 신청 어디 하라 그래, 근데?
개인적으로 좀. <laughs> 음,
하우패스?
아니, 거기 하면 되지. 뭐, 감평스웨거 거기.
음.
그래, 패널 신청 받아가지고 우리가 정리해서
어, 단톡방에서 하면 되지.
그래요.
다음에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그냥 다 카톡 주던지.
다음 거 찍기 전에 또 뭐 공지를 해도 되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예.
그러니까 우리들만이 맞다고, 그러니까 이 방법이 맞다 틀리다를 개선을 하려면 솔직히 좀 사람들도 1, 2주 정도 시행을 해보고 어떤 부분이 문제니까 이런 부분 보완해달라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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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죠, 있죠. 예.
그래요?
예.
그래요?
합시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음.